자, 이번 시간에는 컴퓨터 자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컴퓨터를 빨리 배우려면은 먼저 자판을, 글자를 빨리 칠 줄 알아야 컴퓨터에 관련된 모든 것을 빨리 배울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유튜브 실시간 방송이 많죠. 그 속에 구독자들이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서 실시간 대화를 하는데, 거기에서 여러 사람과 대화를 원만하게 하기 위해서는 컴퓨터 자판을 빨리 쳐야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늦게 치면은 동문서답하는 경우가 많죠. 그러다 보면 재미가 떨어지고 그렇죠. 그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컴퓨터에 대한 모든 것을 배우는데도 자판이 빨라야 빨리 배울 수가 있고 이해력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다른 걸 하기 전에 먼저 글자, 컴퓨터 자판 또는 컴퓨터 자판의 글자 연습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이렇게 이건 지금 노트북 자판인데 일반 데스크탑 자판과 컴퓨터 자판 배열은 똑같습니다. 기본 손 위치를 보면은 여기 A, S, D, F 이렇게 되죠. 이건 미음, 니은, 이응, 리을 이렇게 돼 있고, 이게 기본 N손이 이건 다섯 번째 손가락이, 미음은 다섯 번째 손가락이 올라가 있어야 되고, 니은은 네 번째 손가락, 이건 세 번째 손가락, 이건 두 번째 손가락이 항상 올라가 있어야 된다. 이게 기본의 N쪽 손이. 그 다음에 오른쪽 손은 어디로 가 있어야 되냐? 여기 여기에 두 번째, 오른쪽 두 번째 손가락이 있어야 되고, 여기는 오른쪽 세 번째, 그 다음에 여기는 오른쪽 네 번째, 여기는 오른쪽 다섯 번째 손가락이 항상 딱 올라가 있어야 됩니다. 누르지 말고 살짝 올려놓아야 돼. 이게 기본 손가락 위치예요. 그 다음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요 위에 이 글자를 찍고자 할 때는 여기에 지금 다섯 번째 손가락이 있는데 이 비읍을 찍고자 할 때는 다섯 번째 손가락이 딱 올라가서 딱 눌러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지읒은 이 아까 니은에 있던 네 번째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것은 왼쪽 손 세 번째 손가락이 찍어야 되고, 이것은 두 번째 손가락이 찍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쪽 넘어와서 보면은, 자, 오른쪽에는 지금 이렇게 배열되어 있다고 했죠. 오른쪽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이. 그 다음에 쭉 올라가서 여 찍을 때는 여기에 있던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는 거예요.
이게 두 번째 손가락이 올라가 찍는 거지. 여기는 야, 이걸 찍을 때는 아에 있던 손가락, 즉 세 번째에 있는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에, 이것은 여기에 있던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어야 되고, 그리고 에는 여기 있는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어야 되고, 자, 그런 거죠. 그 다음 이 밑에 있는 거 볼까요? 자판 밑에 있는 것. 자, 키읔, 티귿, 치읓, 피읖 이걸 찍을 때는 여기에 있던 손가락이 내려가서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다섯 번째, 왼쪽 손 다섯 번째에 있는 손가락이 내려가 찍어야죠. 이거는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이쪽으로 넘어왔어. 여기 있던 손가락, 오른쪽에 있던 여기 어에 있던 손가락 두 번째 손가락이 내려가서 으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아에 있던 손가락이 내려가서 이 내려가서 컴마를 찍고, 그 다음에 이에 있는 이 손가락 위치가 내려가서 이 period 점을 찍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가운데 이 두 줄은 항상 비어 있는데 어떻게 찍냐? 자, 여기 이 두 번째 손가락 위치가 이것이 하는 역할이 되게 많아요. 두 번째 손가락은 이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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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다 찍어야 되는 거예요. 6개를. 그 다음에 오른쪽에 넘어와서 이게 아까 어에 있던 두 번째 손가락, 이것은 여라든가, 그 다음에 요라든가, 오라든가, 우라든가 이 6개를 또 담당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항상 그 손가락이 담당하는 손가락들이 있죠. 이걸 각 손가락마다 찍지 않고 오른쪽, 왼쪽 두 번째 손가락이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 두 개로만 찍는 경우가 많아요. 이걸 뭐라고 하냐? 독수리 타법이라고 하죠. 독수리 타법. 자, 그 다음. 자, 여기 보면은 1, 2, 3, 4, 5, 6 이거 다 안 해도 되는데 먼저 몇 가지는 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이것은 글자, 이 자판 하나에 윗글자, 아래 글자가 있어요. 윗글자, 아래 글자. 자, 윗글자를 찍을 때 요걸 골뱅이라고 하고 이 샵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달러 이런 표시가 있죠. Asterisk, 곱하기 표시. 자, 이 asterisk를 찍으려면은, 저기 골뱅이를 찍으려면 어떻게 하냐? 윗글자를 찍을 때는 이 좌측이나 우측에 이 shift 키를 누르고 찍어야, 여기 키를 눌러야 이 윗글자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도 비읍은 밑에 글자고 Q는 윗글자 아닙니까? 이건 윗글자가 아니라 영문 글자라고 해요. 영문. 영문 글자를 치고 할 때는 여기에 자판이 있어요. 이것을 한글과 영어를 바꿔주는 거예요. 한 번 누르면 한글, 한 번 누르면 영어, 또 한 번 누르면 한글, 또 한 번 누르면 영어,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치다 보니까 영어가 나온다 그러면 영문 자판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 Q는 아까 여기 있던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기만 하면 되는 거죠. W는 여기 있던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E는 여기 있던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R은 여기 있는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으면 되죠. 누르면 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넘어와서도 아까 그 U는 여기 있는 손가락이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그 다음에 I는 여기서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그 다음에 O는 여기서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P는 여기서 올라가서 찍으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건 다 이해했죠? 똑같이. 자, 이 글자 찍을 때는 뭘 누르고 찍는다? 좌측이나 우측에 있는 Shift 키를 누르고 찍는다. 근데 왜 좌측, 우측 Shift가 두 개가 있냐? 자, 요 좌측에 있는 글자를 찍을 때는 오른손 다섯 번째 손가락을 누르고 Shift 키를 누르고 왼쪽 손으로 1, 2, 3, 4, 5, 그 다음에 6까지, 여기까지를 담당해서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 이 글자를 이렇게 Shift를 요걸 누르고 여기 있는 글자를 찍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글자를 찍을 때는 이 좌측에 있는 왼손으로 좌측에 있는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 있는 글자를 찍습니다. 여기에서 많이 쓰는 것들은 주로 이 asterisk라든가 이런 and 표시라든가 달러 표시, 그 다음에 샵, 골뱅이, 그 다음에 어떤 느낌표, 이런 것들을 심심풀이하게 자주 쓰는 것들이죠. 그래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 글자 할 때는. 자, 그 다음 요거 보면은 우리 한글에 보면은 비읍, 미음, 이렇게 지읒, 그 다음 니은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는 미음, 니은, 이응, 리을 이렇게 히읗 하나씩만 있는데 위에 부어서 보니까, 자, 요, 쌍, 비읍, 쌍, 지읒, 쌍, 디귿, 쌍, 기귿, 그 다음에 쌍시옷, 이런 것들은 요 좌측에 우측에 있는 Shift 키를 누르고 찍으면 됩니다. 쌍 비읍을 누를 때 이 Shift 키를 누르고 여기 찍으면 되고, 쌍지귿을 누를 때 여기 있는 Shift 키 누르고 찍으면 됩니다. 이해했죠? 많이 연습을 좀, 타자 연습을 한 일주일 정도는 하셔야, 원래는 한 일주일 이게 자판을 안 보고 자판을 안 보고 글자를 칠 정도로 되어야 쉽게 컴퓨터를 빨리 배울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또 많이 쓰는 것들이 뭐가 있냐? 여기에 Caps Lock 키라고 되어 있고, 이것은 뭐 할 때 쓰냐? 주로 영문에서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 소문자. 우리가 글자를 영문을 주로 치다 보면 대개 소문자를 치죠. 근데 대문자 칠 때가 있어요. 첫 글자 같은 거 찍을 때, 그때는 이 Caps Lock 키를 누르고 찍으면 됩니다. 근데 한번 눌러놓는다고 해서 한번 누르면 계속 대문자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소문자 찍을 때는 또 한번 눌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 CTRL이라는 키가 있어요. 컨트롤. 이것은 컨트롤 키는 복사하고 영역 지정하고 그럴 때 많이 쓰는 거죠. 나중에 그 폴더에서 보면은 어떤 것을 복사할 때 또는 영역 지정할 때 이 컨트롤 키를 많이 사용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요거 뭐냐? 백스페이스. 한번 어떤 글자를 치고 다시 빼간다. 뒤로 돌아간다. 그 말이죠. 요거 그 다음에 엔터키. 엔터키는 뭘 치고 줄을 바꾼다든가 뭘 실행을 한다든가 그럴 때 많이 쓰는 거죠. 요건. 그 다음에 요건 한자. 어떤 글자를 갖다 놓고 한자키 누르면 한자가 나오는 거죠. 나중에 아래 한글에서 설명을 다시 해드리겠습니다. 이것은 이런 건 이 페이지, 아래 페이지 뭐 그럴 때 쓰는 거고, 나머지 것은 하면서 천천히 배우기로 하고요. 이 del 키라고 있어요. Del, D-E-L. 이 del 키는 뭐냐? Delete 약자죠. Delete. D-E-L-E-T-E. 삭제, 그 말이에요. 삭제. 삭제할 때 쓰는 거죠. 어떤 뭐 내용 파일을 삭제한다든가 뭘 삭제한다든가 삭제할 수 있고, 이 IN, insert, 이것은 뭐예요? 삽입. 삽입할 때 이 키를 누르면은 어떤 글자를 같은 것을 삽입하고자 할 때 쓰는 것이 이 insert 키죠. 나머지 키들은 설명하려면 너무 많아요. 설명하려면 내가 볼 때는 몇 시간을 가도 이거 설명하기가 다 어려워요. 그래서 1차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것들. 첫 번째 손가락은 주로 이 스페이스바라고 그래요. 스페이스바, 공간 띄우기, 한 칸 띄우기, 뭐 두 번 띄우기, 한 번 누를 때마다 한 칸씩 떨어지는 거예요. 스페이스바라고 하죠. 스페이스바. 영어를 됐으면 안 쓰려고 그래요. 그냥 공간 띄우기, 사이, 그럴 때 쓰는 거죠. 자, 오른쪽 손은 여기 와 있어요. 이 두 가지, 요 자판은 왼쪽 손에서 해결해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아, 그 다음에 이 세미콜론, 이게 기본 자판인데, 오른쪽 손 기본 자판인데, 요것은 오른쪽 두 번째 손으로서 다 해결한다. 그 다음에 여기 윗글자를 치고자 할 때는 어떻게 한다? Shift 키를 누르고 찍으면 된다. Shift 키를 누르고, 한 번, 근데 더 한 번 요 글자 한 글자를 찍을 할 때는 Shift 키를 한 번 딱 누르고 여기 딱 찍고 Shift 키를 딱 띄우면 되죠. 이런 식으로. 또 한 번 눌렀다고 해서 계속 이렇게 위 글자가 나오는 건 아니에요. 누르고 있을 때만 이 글자를 찍을 수가 있다. 나머지 것들은 나중에 또 아래 한글에서 설명을 하고, 1차적으로 너무 많이 하면 이거 다 잊어버려요. 실제로는 하나씩 몇 가지 중요한 것들만, 많이 쓰는 것들만 위주로 몇 가지 설명하고 그냥 넘어가는 게 좋겠죠. 요거 뭐 FN function key라고 해갖고 또 여러 가지가 있죠. Function key. 요거에 있는 이게 뭐 function의 약자인데 이것들을 사용하고자 할 때는 요 키를 눌러가고 요걸 누르고 같이 사용하면 이 기능이 먹는다는 거예요. 프린트 스크린도 있고 pause라든가 이런 것도 있고 rumble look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이런 것들은 너무 처음 들어본 용어들이 많아갖고 그럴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있는 것은 컴퓨터 전원을 끄고 키고 할 때, 컴퓨터 처음에 키고 이걸 누르죠. 끌 때도 이걸로 누르고, 그 다음에 컴퓨터를 어떻게 하다 보면은 절대 안 움직일 때가 있어. 얘가 컴퓨터가 움직이지 않아요. 이 키가. 그럴 때는 이게 전원키인데 꾹 누르고 있으면 자동적으로 딱 꺼져요. 아시겠죠? 자, 자판에 대해서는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